그래서 우리 선생님
연습 스윙부터 이미 잘못됐어 지금.
글러먹었어, 연습생부터?
오빠 머릿속에 오빠의 스윙은 타이거 우즈인데 오빠는 실제로 그렇게 안 친다고요. 똑바로가 뭔지 아세요? 아, 이게 너무 많아요. 어떡해요.
뭐라고? 어떡하지? 어디까지 고쳐야 돼?
다 많으시네.
제가 광교까지 왔습니다. 오늘 또 한타줍쇼. 오랜만에 뵙는 저의 스승님 우리 김지민 프로를 또 모시기 위해서 광교까지 왔어요. 여기서 보면 오늘도 또 피나는 레슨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승님, 한타줍쇼. <laughs> 김지민 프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아, 실은 저랑 이제 그 골프존에서 하는 들어와 들어와, 예, 요걸 이제 같이 한 인연으로 해서 제가 꾸준히 이렇게 쫓아다니고 있습니다.
네, 들어와, 들어와.
저의 스승님으로. 예, 그건 잘 지내셨죠?
영광입니다. 네.
아니 뭐 지금 전혀 뭐 나이를 먹질 않네.
저요?
예.
아유, 오늘 뭐 많이 필요하신가 봐요?
아, 그럼 많이 필요해요. 왜냐면 골프랑 연을 끊으려고 했다가, 예, 아니다, 그래도 내가 골프를 놓을 순 없다 해가지고 오늘 다시 찾아왔습니다.
진짜? 네.
오늘 약간 복장이 저 황유민 프로 복장입니다. 아시죠? 황유민.
알긴 알죠.
예, 예. 요새 필드 나가거나 하면 계속 약간 우측으로 푸시성으로 좀 오른쪽으로 좀 많이 가거든요.
네네. 우측으로. 네, 네.
예. 에이밍의 문제인지 어쨌든 치면 다 오른쪽으로 이렇게 가더라고요. 그래서 불안해.
네. 알겠습니다.
예. 그러면은 오늘은 어쨌든 저희 스크린에서 이렇게 인사드렸으니까 전반 9홀 정도는 제가 치는 걸 좀 봐주시면서 그때그때 문제점을 좀 짚어주시고, 예, 나머지 저 9홀은 대결을 제가 신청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럴게요. 저랑요?
예, 우리 김지민 프로님과 함께 대결을.
네, 그러면 우리 그 나인홀 대결 걸린 게 있나요?
아, 역시 프로다.
아, 그래?
<laughs> 바로 스크린 겜비 내기.
<laughs> 오케이, 콜.
일단은 아, 오랜만에 뵀는데 아주 독이 바짝 올라 계시네. 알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은 한번 시작해 보시죠.
네.
공 칠 때 분명히 내 습관이 나올 거예요.
손은 똑바로 다니는 게 맞아요. 미어캣처럼 자꾸 이렇게 하니까 이런 가장 기본적인 게 안 되는데.
아, 가장 기본적인. 그래서 우리 선생님이 똑같이. 하우스.
<laughs> 뭐 있잖아요. 스윙할 때 지금 아주 되게 이렇게 하거든요.
응, 응.
이 무릎이 이렇게?
어, 어. 이거 완전 생크 동작인데?
이렇게 하면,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은 <laughs> 공이 여기 있는, 그러니까 무릎이 나오니까 손이 내려올 데 없으니까 당연히
아, 내가 이렇게 무릎이 계속 이렇게 나와?
무릎을 되게 많이 앞으로 써요. 이렇게 이렇게 <laughs> 이렇게 하니까.
어, 씨.
길어서 그냥 그렇게 보이는 거.
오! 그래?
옆으로. 그치, 그치.
아, 이게 나오면 안 된다는 거야?
아, 나와도 되는데 오빠는 이렇게 썼어, 얘를 이렇게.
응. 진짜?
그러면은 지금 얘가 이렇게 나와버리면 여기 어드레스 때 이 공간이 유지가 돼서 이렇게 들어야 되잖아요.
아니, 그래, 이거.
근데 지금 이렇게 쓰면
왜 엉덩이 쓸데없이 쓰니, 너? 어? 어?
이거 얘기 들어봤어요? 이렇게 엉덩이가 붙어 있어야 된다는 얘기?
안 들어봤는데?
<laughs> 얘가 떨어지면, 그러니까 <laughs> 회전을 하려면 얘가 엉덩이가 이게 붙어 있어야 돼요, 이렇게.
그냥 회전만 잘하라는 얘기만 들어봤는데? 어. 어, 그래, 또? 이것도 그래요? 이것도 안 돼?
아니야, 이렇게 지금 정도만 돼요.
어.
<laughs> 어디 라운딩 가면 이제 구석에서 혼자서 막 이렇게 하는 아저씨 같아.
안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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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크 방지법도 배웠으니까.
네.
요거는 이제 발끝 오르막은 살짝 짧게 잡고요. 80m. 52도로 칩니다. 자, 요거 안쪽.
어이구, 회전에서 빠지시는 줄 알았어요. 오.
아, 짧아. 아!
아.
야, 이거 너무 소심하게 쳤다. 아,
아.
아, 너무 컸네.
근데 이 지금 그 로브샷을 하건 어프로치를 하건 되게 어프로치 제일 중요한 게 뭘까요?
거리감.
정답이긴 한데 일단 <laughs> 공을 제대로 쳐야 되잖아요. 헤드업을 하면 안 돼요.
치네.
헤드업.
아, 헤드업?
네.
이번에 또 헤드업 했어, 내가?
<laughs> 아니, 연습 스윙부터 이미 잘못됐어 지금.
글러먹었어, 연습생부터?
<laughs> 연습 스윙 아, 저거 top ball 나겠다 이랬는데 지금 바로.
진짜로?
그러니까 어떻게 하죠, 연습 스윙을? 이렇게 하잖아요.
내가 그렇게 도리도리질을 했다고?
이렇게 미어캣처럼 자꾸 이렇게 하니까 얘 공을 안 치지, top ball 맞죠. 이게 그 연습 스윙도 그렇게 하니까 막상 공을 칠 때는 근육들은 그걸 기억한단 말이에요.
웬일이야. 아, 그러네. 배운 거 바로 또 해봐야지, 그래도.
그쵸? 공 끝까지 보고, 공 보고, 그렇죠.
네.
그렇죠. 지금은 자연스럽게 공 보면서 지나가. 그렇지. 이렇게 돼야죠.
공 친 거 보고.
네.
오!
그렇지. 그렇지.
오!
이렇게 가야지. 아까보다 훨씬 낫네.
터치감이 다르네.
응.
그래, 내가 왜 둘이.
채가 이게 지금이 제대로 들어간 거예요.
아, 그래, 치고 돌아야지.
클럽이. 응. 이런 가장 기본적인 게 안 되는데.
아, 가장 기본적인.
<laughs>
뭐, 퍼터는 제가 잘해요.
아, 그래요? 보여주세요.
퍼터는 내가 자신 있어.
아, 그럼 퍼터는 나 아무 말도 안 하면 되겠네. 네.
야, 어디가, 어디가.
아, 세다. 많이 세네.
오, 컨시.
퍼터는 뭐 흠잡을 거 없죠?
퍼터 잘한다.
아니?
<laughs> 아니, 홀컵이 여기 있는데 공이 이만큼 이렇게 지나가면
네. 그게 프로의 펫이라고 배웠어요.
원이.
초보의 펫은 홀이 여기 있는데 에게 여기 먼저 꺾이는 게 초보의 펫이고, 프로의 펫은 그래도 과감하게 이렇게 지나.
네. 그 퍼팅 스트로크 있잖아요. 퍼터 스트로크 자체도 샷하고 비슷하게 아웃으로 빠져요.
아,
퍼터도 똑같아요. 헤드가 다니는 길이 아니라 손이 똑바로 다니고 헤드는 약간의 아크가 그려지는 건데 지금 얘도 헤드도 똑바로 빼려고 하니까 오히려 U자처럼 이렇게 그려져요.
아, 맞아. 그건 여전히 헤드는
지금 궤도가 바깥으로. 그러면 공이 똑바로 가질 않죠.
아예 퍼터 그래도 일자로 이렇게 똑바로 뺐다 똑바로 밀면 되는 거 아니에요?
똑바로 안 빼시니까.
헤드를? 아,
똑바로가 뭔지 아세요?
네. 저 지금까지 올곧은 인생 살아왔습니다.
이거 아, 맞습니다.
예.
<laughs> 네. 아니, 그게 아니고.
손을 똑바로 빼, 퍼터도?
그죠. 우리 몸에 오빠가 일자로 뺀다고 하면 이렇게 빼야 되는데 이렇게 빼는 건 퍼터는 이렇게 하는 게 아니잖아요.
응, 응. 아,
이렇게 하는 퍼터, 이렇게 하는 프로 본 적 있어요? 잘 생각해 보세요.
December 그렇게 하지 않나? <laughs> 아, 아닌가?
이렇게 한다고?
<laughs>
<laughs> 이 퍼터의 그립이 이렇게 있어요. 여기 이 부분.
네, 네.
여기가 라운드로 되어 있지 않고 항상 평평하잖아요.
네.
이 면으로 손이 똑바로 똑바로 다녀야 돼요. 그러면 헤드는 자연스럽게 안으로 들어오게 돼 있어요.
아,
아크를 그릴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늘 오빠 기억하셔야 되는 건 손이 다니는 길. 손은 똑바로 다니는 게 맞아요. 그러면 헤드는 자연스럽게 위에서 한번 가보세요. 선이 아크가 그려져요. 헤드가. 그죠?
아닌가? 그건 감각적으로 그냥 이렇게 뒤로 온다고?
헤드는 봐도 되는데 그렇죠. 오, 지금 이게 똑바로예요?
이게 말이 돼, 이게?
그게 똑바로예요, 지금.
그래? 손을 똑바로 뺀다?
오, 지금 스트 좋네. 오, 지금 스트 좋네. 똑바로 가죠, 공도.
아, 이거 어떡하지? 어디까지 고쳐야 돼? 아,
<laughs> 원래 퍼터부터 드라이버까지 똑같아요. 하나 바꾸면 다 바뀔걸요? 연습하면. <laughs>
알겠어. 자, 이렇게 내리막 있을 때 척추각 유지하고 발 뗄 생각하지 마. 그냥 채만 치는 거야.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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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Good shot. 아고.
또 죽어?
괜찮아요.
아유.
또 힘들어갔어. 아, 이거 180 보내야 된다는 생각에 또 힘들어갔어.
일어나요.
아, 깠어. 아, 오늘 선생님 앞에 있다고 안 되네, 잘.
<laughs> 오늘 이상한 거 맞죠?
아, 오늘 안 되네.
<laughs> 오늘 안 되는 거 맞죠?
아, 보여드릴게요. 아, 왜 다 옆라이야. 아.
오늘 화가 많으신데. <laughs> 화가 많으신데.
자, 손 똑바로. 아, 너무 세게 빼. 야, 이거 나 손 빼는 거 신경 쓰느라고. 아, 손 빼는 거 신경 쓰느라고.
<laughs> 아니, 거리를 생각은 그래도 하셔야지 지금.
아, 멀티가 안 되네. 그렇지. 아, 이것도 크네.
아이고.
여기 너무 어려운 데 왔다.
퍼터 잘하신다고 저한테 그렇게.
아, 약간 몸이 덜 풀렸네. 자, 진지하게 칠게, 이제.
네.
아, 똑같네. 아, 근데 요새 아이언이 자꾸 오른쪽 가긴 해.
지금처럼 딱 요 구질이에요.
예. 제일 자대로 걸리지도 않고.
스윙 한 번만 다시 해보세요. 아, 이게 너무 많아. 어떡해요.
뭐라고?
<laughs> 아니요. <laughs> 아니에요. <laughs> 아니요.
지금 좋아. 머리도 안 들었지. 무릎도 안 나갔지. 응? 아, 근데 이제 볼 앞에 서면 아무래도 이게 긴장되니까 못 친 거지. 손도 똑바로 빼잖아. 와.
자, 오케이.
응.
저를 한번 보세요. 몇 가지만 따라해 볼게요. 보고 문제가라고 생각되시는 거를 지적해 주세요.
응. 응. 나 고개 안 들었는데 아까. 그렇지. 그렇게 쳤잖아요.
네.
응.
<laughs> 문제를 발견해 보세요.
응. 뭐.
문제를. <laughs> 아이언은 정확도가 중요하죠.
정확도가 생명이야.
정확하게 맞춰야 되죠.
예.
근데 오빠의 축이 흔들려요. 그래서 앞에서 보면 이 힙이 이렇게 딸려와요.
어.
그래서 여기로 정확하게 오지 않으면 top ball 치겠죠? 근데 여기서 오빠가 백스윙 갔다가 이렇게 튀어나가면서 저 이렇게 <laughs> 이렇게 <laughs> 아니 과장은 좀
에이, 과장을, 에이. 제가 언제 그렇게까지 했어요? 나 그냥 이렇게 해서 이렇게 쳤잖아.
오빠 머릿속에 오빠일 수 있는 타이거 우즈인데 오빠는 실제 그렇게 안 친다고요. 그걸 아셔야 돼요. <laughs> 칠 때는 이렇게 돼가지고 이렇게 <laughs> 아이고 아이고 죄송합니다. 이렇게까지는 안 하지만 이렇게 봐야 오빠가 이게 좀 경각심을 갖고 치니까.
아, 보여드릴게요. 이게 공 칠 때 분명히 내 습관이 나올 거예요.
네.
아, 막 이것도 top ball이네.
와우. 여기 뒤에 아이언이 있네. 아이언이 기준으로 봐봐요, 백스윙.
응. 아, 여기 벽이 있다 생각하고 왼쪽에.
네, 네.
응. 오오오오!
보여요? 얼마나 많이 왔다 갔다 하는지?
나 왜 이렇게 와?
그러니까 나 춤추는 줄 알았잖아. <laughs> 죄송합니다. 아, 왜 이렇게 재밌지, 놀리는 게? 아니, 이렇게 많이, 그죠?
아, 그래? 이게 여기가 왜 이렇게 따로? 아.
이게 최대한 고정이 돼서 쳐야지. 그렇죠? 그만큼만이라도.
이게 조금 나오는 건 상관없어, 무릎이?
네, 앞으로 나오는 건 괜찮아요.
흉하지 않아요?
안 흉해요.
그래?
아까가 더 흉해요.
아, 그런가?
<laughs> 네, 이거 봐, 이거 봐.
<laughs>
이렇게, 이렇게 숭구리당당인 줄. 아, 정말.
아, 내가 요새 너무 하체가 부실했구나.
<laughs> 오빠의 장점이자 단점이 키거든요.
네, 맞아요.
네, 골프에서는 사실 키가 크면 아크가 커 장점일 수 있지만 그만큼 허우적거릴 수 있어서 <laughs> 그래서 이런 데 축을 잘 잡아주셔야 돼요.
네. 진짜 그러네. 내가 막 이렇게 따라오네, 지금.
네, 스윙 보고 깜짝 놀랐죠?
오, 딱 지켜주고.
그렇죠? 숭구리당당인 줄.
됐어. 그래. 무너지지 않게. 아, 근데 진짜 어려웠어.
아니, 근데 사실 잘 치신 거예요.
아까보다 그죠?
네, 에임을 왼쪽을 보셨어야 돼요.
나았어. 맞아.
이거는, 네, lie도 슬라이스 lie고.
지금 봤었어요. 근데 지금 제가 멘붕이어가지고 죄송해요.
<laughs> 네.
이거저거 신경을 못 쓰겠네요. 지금 너무 멘붕이 와가지고.
왜 멘붕이 왜 오셨어요?
아, 지금 머릿속에 넣어야 될 게 너무 많아. 신경 쓸 게 너무 많아져가지고요. 자, 치고 돈다.
네.
35m.
에이, 오르막이.
어휴, 거의 40m 때려야 되네. 아, 너무 잘했는데?
오, 진짜 잘했는데?
아, 너무 잘했는데?
오, 진짜 잘했는데?
오, 야, 요거 샷 하나 나왔다.
오, 아, 이건, 네, 이거는 뭐,
이거 하나 나왔다. 이거 하나 나왔어. 됐죠?
됐다. 오, 나이스다. 요, 나이스. 아, 근데 저 아까부터 계속 신경 쓰였던 게 하나 있는데,
예. 네. 뭐가 또 있어요?
이제 축 스탠스 얘기했고, 그립.
그립? 왜 그립이 왜?
그립을 지금 잡으실 때 이렇게 잡고 치기 전에 한 번 더 이렇게 오른손을 쪼으시더라고요.
응. 응, 이렇게
우리가 이렇게 된 그립을 보통 위크 그립이라고 하거든요. 그쵸? 근데 오른손을 이렇게 너무 안으로 쪼게 되면, 그쵸?
잡고. 너무 좁지만 좀, 예.
이렇게 되면 백스윙 갔다가 다운스윙 할 때 오른손이 이렇게 들어오게 돼 있거든요. 그럼 헤드가 열려요.
그러네.
네. 그래서 우리가 벙커샷이나 헤드가 열린 거를 유지해야 되는 샷을 할 때 오른손을 많이 이렇게 쪼거든요.
아, 벙커샷 할 때는 이렇게 좀 더 쪼는 게 좋고.
그쵸? 왜냐면 바운스로 헤드가 열린 상태를 유지해야 되니까.
오른손 어떻게 잡아요? 왼손은 보통 딱 이렇게 두 개 보이게 딱 잡았어요.
왼손은, 그쵸? 왼손은 좋았어요.
예.
그럼 왼손은 여기를 유지해놓고 오른손 잡아보세요.
예. 예.
그리고 난 딱 안정감 있게 이렇게 쪼는데.
조금만 밑으로 여기서 이렇게 여기서 쪼아주세요.
이렇게,
그렇죠.
이렇게 잡으라고요?
네. 잡고 나서 바닥을 폈을 때 이 바닥 방향이 타겟을 보는 게 좋아요.
응. 아, 그냥 이렇게?
네. 그래서 우리가 이미지로 오른손으로 공을 때리는 거예요.
오. 응.
이렇게.
응.
그쵸?
응.
근데 지금 이렇게 잡으셨어요. 그러면 올라갔다 얘가 이렇게 공을 이렇게 치면 힘이 받을까요? 안 받으니까 오빠도 모르게 손을 열 거예요, 다시. 그러기 때문에 헤드가 열리는 거예요. 네.
맞아. 나 지금까지 골프 어떻게 쳐온 거야?
근데 <laughs> 기본이 안 돼, 이렇게 좋은 거죠, 뭐.
진짜 뭐 장난 아니네? 야, 씨.
<laughs>
오늘 진짜 그러네. 아, 다시.
네. 약간 틀어진 거를 좀 잡는데, 근데 사실 우리가 골프가 막 대단하게 스윙을 교정하는 것보다 이런 작은 것들이 스윙을 무너뜨려요. 점점, 점점.
그러네.
이렇게 가랑비에 옷 젖듯이. 그래서 이거를 체크해 주시는 게 되게 중요해요.
골프 확실히 그래요. 이렇게 계속 그냥 인식 안 하고 치다 보면 내 몸 편한 대로 치다가 망가지더라고요.
네. 그죠, 그쵸. 네. 그래서 아마 처음에 그립도 잘 잡으셨을 건데 그냥 어느 순간 이게 좀 더 내 마음에 안정감을 주니까 이렇게 돌아가셨을 것 같아요.
아, 그치. 아, 움켜쥐지 말고 그대로 이렇게.
네, 그렇죠.
오, 어색한데 큰일 났네.
약간 오른손이 파고든다는, 밑으로 파고든다는 느낌으로.
네. 오, 그래, 열리진 않네.
오.
됐어요.
네.
네. 다시 태어나는 게 빠를 정도로 정말 고칠 게 많았던, 집에 가서 잠을 못 잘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오늘 또 우리 프로님과 또 나인홀은 그럼 겜비 내기로 한번.
<laughs> 네. 네. 아, 깨미 내기 말고 다른 거 하면 안 돼요?
예.
아, 이거 이런 거?
매홀. 그치.
매홀? 아, 매홀 콜!
따당!
오!
아!
오! 설마? <gasps>
물보라를 일으켜 따따따따.